어? 울지 마. 울지 마. 왜 울어 맨날 밤만 되면. 응? 응? 엄마 자는데 맨날 엄마 깨우고. 아야! <laughs> 왜 깨물어? 스트레스 받아서 어떻게 깜순이. 아니야. 엄마랑 같이 자자. 엄마랑 같이 자자. 아이고. 울지 마. 자자. 애들 다 자는데 자자. 응? 까까야. 우리 까까 아저씨. 어이구, 이뻐라, 이뻐라. 비 오는데 왜 자꾸 밖에 나갔다 돌아와요? 목욕했다요? 아이고, 어이구, 이뻐, 우리 까까 아저씨. 카레야, 엄마 일해야 돈 벌지. 이놈의 아저씨. <laughs> 아이고, 아저씨 말이. 또 우리 하지도. 하지. 아, 씨, 왜 깨쳐물고 지랄이고 있노? 왜 하고 깨쳐물고 있노?
좋아서 산 거야, 이건.
아파 죽겠구만, 씨, 저 아저씨. 씨. 잘잘잘잘잘. 잘잘잘잘잘. 깐숙이. 아이고. 깜짝이. <laughs> 뭐 맨날 화장실에서 엄마 기다리고 있어. 들어가, 들어가.
땅부자 엄마 응가한다. 아, 저 땅땅부자. 깜죽이. <laughs> 소상들. 깜죽이 또 기다리고 있었죠, 깜죽이? 이놈의 소상들. <laughs> 들어가자. 가자, 가자. 그래, 새끼들하고 재밌게 놀았어? 어? 재밌게 놀았어? 밥도 많이 먹었어, 새벽에? 그래. 뭐 맛있는 거 먹었어? 나라, 나라, 김깜, 김깜. <laughs> 김깜. <laughs> 용점아. 아이고, 이쁜 거. <laughs> 우리 용점이 또 따라 나왔죠? 용점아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졸졸졸이들. 아이고, 이뻐라. 아, 그래. 용점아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어? 어? 용점이 뭐야? 용점이, 용점이. 일단 나시오. 아이. 일 좀 하자, 일 좀. 어? <laughs> 다 진짜. 엄마 밥 먹는데 맨날. 아, 또. 응? 엄마 밥 먹는데 맨날 이리 와요.
짱부장 잘 잤어? 잘 잤죠? 배고파? 빠빠 줄까? 간식 줄까? 어, 뭐 줄까? 뭐 줄까요? 아? 응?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참. 왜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이뻐라, 이뻐요, 이뻐요.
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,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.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